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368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문화 그 자체다. 이 한 줄의 멘트가 CNN 뉴스 생방송 도중 터져나왔을 때 그 안에는 놀람을 넘어선 경외감이 담겨 있었다. 9월의 선선한 바람이 도쿄를 스쳐 지나가던 어느 저녁, 일본 도쿄돔 한가운데 수만 명의 시선이 한 지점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 중앙에는 무대 조명 아래 작고 여린 실루엣 하나가 서 있었다. 그 아이는 바로 김태연, 이제 겨우 13살. 그러나 이미 한국의 전통 대중가요 트로트 세계에서는 천재로 불리며 수많은 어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온 아티스트였다. 하지만 그날의 태연은 트로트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국경도, 장르도, 언어도 뛰어넘는 새로운 얼굴로 그 무대에 섰다. 그리고 숨을 고른 그녀는 천천히 아주 맑고 떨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 그 순간 웅장했던 도쿄돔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조용해졌고 공기를 가르던 관중의 숨결마저 들릴 듯했다. 찰나의 정적 뒤 도미노처럼 터져나온 박수와 함성, 눈물 섞인 환호가 일제히 몰려왔다. 그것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정체 모를 벅참에서 비롯된 감동의 파도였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단 한마디의 일본어가, 그것도 외국인의 입에서 나온 말이 이토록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 줄은. 관객 중 한 노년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그녀의 말은 일본어였지만 들리는 건 진심이었어요. 언어를 초월한 따뜻함이 느껴졌죠. SNS도 폭발적으로 반응했다. 일본인보다 더 일본어를 깊이 이해한 듯했다. 그녀는 단어를 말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었다. 노래보다 더 강렬한 한 문장이었다. 는 평들이 줄을 이었고 단어 하나, ありがとう 김태연 는 곧 트위터 일본 트렌드 1위를 기록하며 글로벌 트렌드 3위까지 올랐다. 하지만 이 모든 반응은 단지 발음의 정확성 때문만은 아니었다. 사람들을 움직인 건 그녀의 발성이 아닌 진정성, 그녀의 나이가 아닌 마음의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단순한 공연이 아닌 교감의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 순간은 단순한 무대 장면이 아니었다. 도쿄돔 안에서 터져나온 그 한마디는 실시간 글로벌 생중계를 타고 지구 반대편까지 파고들었고 마치 작은 파문이 거대한 쓰나미로 자라나듯 세계 곳곳에 심장을 두드렸다. 미국 현지 시각 밤 9시 CNN 위 간판 뉴스 프로그램은 그녀의 영상을 톱기사로 올리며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가치를 조명했다.
화면 속 그녀는 가수이자 메시지였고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이었다. CNN 위 앵커 앤더슨 쿠퍼는 방송 도중 말을 멈추고 잠시 침묵한 뒤 이렇게 말했다. She didn't just speak Japanese. She became Japanese for a second. That's cultural empathy at its finest. 그녀는 단순히 일본어를 말한 게 아니다. 그 짧은 순간 그녀는 일본 그 자체가 되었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문화적 공감이다. 그의 말은 그저 감탄이 아니라 시대와 문화를 관통한 분석이자 선언이었다. 언어를 발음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언어 속에 담긴 감정과 문맥, 그리고 상대 문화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허락되지 않는다. 그리고 김태연은 그 어려운 일을 아무렇지 않게 해냈다. 그것도 13살의 나이에. 이 장면은 빠르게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CNN뿐만이 아니었다. 영국의 BBC는 어린 소녀가 언어를 넘나드는 다리가 되다 라는 제목으로 심층 보도를 내보냈고, NHK는 뉴스 특집을 편성해 문화적 순간을 재조명했다. 프랑스의 르몽드는 그녀의 영상을 한 소녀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평화의 메시지라고 표현하며 음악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다. 단 한마디, 단 한 소절. 하지만 그 울림은 국가를 뛰어넘고 감정을 연결하며 문화를 포옹했다. 김태연은 그 순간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경계를 허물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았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문화의 중심에 선 자의 무게였다. 그동안 세계를 사로잡은 한류는 주로 강렬한 비트의 K-팝, 감성을 자극하는 드라마, 그리고 한국적 정서를 담은 영화들이었다. 하지만 김태연은 이 모든 전통적 프레임에서 벗어나 단순히 콘텐츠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감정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전 세계의 심장을 두드렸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무언가를 보여주기보다 관객의 마음속에 들어가 감정이라는 언어로 대화를 시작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그녀를 소비하는 대상이 아닌 공감의 매개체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녀가 노래한 것은 단지 음악이 아니었다. 그녀가 건넨 말은 단지 외국어가 아니었다. 그녀는 존재만으로 국적 없는 감성을 구현했고, 이는 곧 글로벌 시장의 감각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이러한 영향력은 가장 빠르게 광고 산업에서 반응을 일으켰다. 일본의 대표 뷰티 브랜드 시세이도는 태연을 Z세대의 감각을 가장 세련되게 해석한 얼굴이라며 가장 먼저 러브콜을 보냈고, 나이키는 단순한 스포츠 모델이 아닌 새로운 세대의 자기 표현을 상징하는 뮤즈로 그녀를 지목했다. 디올은 태연을 향해 패션이 아닌 감성으로 완성되는 럭셔리라는 신개념 캠페인을 기획하며 그녀를 단순한 이미지가 아닌 브랜드 철학의 중심축으로 세우고자 했다. 각 기업들이 내놓은 제안은 단지 숫자로 환산된 계약금 약 300억 원에 달하는 규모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의미에서 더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는 광고 모델이 아닌 시대와 감성을 해석하는 얼굴, 곧 별표 별표 뮤즈, 뮤즈, 별표 별표로서 요청받은 것이다. 단기간에 유행을 이끄는 스타가 아닌 브랜드의 정체성과 철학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파트너로서의 존재감. 이는 김태연이 단순한 한류 아티스트가 아닌 한류의 진화 자체를 상징하는 인물로 떠오르고 있음을 뜻한다. 결국 그녀가 이끄는 감성은 국경과 언어, 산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문화의 언어로 확장되고 있다. 지금 김태연은 단지 세계 속의 한국인이 아니라 세계가 스스로 투영하고 싶은 이상적 인간상으로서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사람들은 그녀의 현재에 열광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오히려 그 시작점에 있다. 믿기 어려울 만큼 단단한 무대를 선보이는 김태연이 사실은 트로트라는 가장 한국적인 장르로 대중 앞에 첫 발을 내디뎠던 아이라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긴다. 그녀는 7살의 나이에 박애리 명창에게 민요와 판소리를 배우면 가창력의 뿌리를 전통의 흙 속에 심었다. 흥과 한이 교차하는 선율을 온몸으로 익혔고 9살에는 자신의 이름을 건 첫 트로트 앨범을 발표하며 아이답지 않은 깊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리고 10살 전국 노래자랑에서 대상을 거머쥐며 사람들은 이 어린 소녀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진짜 음악의 흐름을 바꾸는 존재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트로트의 무대는 그녀에게 시작이자 또 다른 갈림길이었다. 사람들은 물었다. 왜 트로트였냐? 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또다시 물었다. 왜 일본어였고, 왜 세계였냐? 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느 한 장르나 언어로는 온전히 담을 수 없는 그녀만의 철학에서 비롯된다. 저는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나라나 언어는 중요하지 않아요. 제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김태연, 아사히 신문 인터뷰 중. 이 짧은 답변에는 김태연의 음악 여정이 단지 커리어의 확장이 아닌 감정의 확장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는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정서를 배웠고 일본어로는 타인의 문화에 대한 존중을 표현했으며 지금은 무대라는 언어로 세계를 품에 안고자 하는 소통의 예술가로 자라고 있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낡은 것이라 여길 때 그녀는 그것을 미래로 향하는 다리로 삼았고 많은 이들이 어린 나이를 핸디캡이라 할 때 그녀는 그것을 누구보다 투명한 마음의 거울로 활용했다.
김태연에게 음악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 흐르는 길이었다. 그리고 그 길은 국경도, 나이도, 장르도 구분하지 않는다. 오직 진심만이 끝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 길을 그녀는 이미 묵묵히 걷고 있었다. 도쿄에서의 한마디가 전 세계를 울린 지 불과 몇 주. 김태연은 다시금 다음 좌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이번 무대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빛나는 공연장이 아니다. 그녀의 다음 목적지는 뉴욕 유엔 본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메시지가 오가는 국제평화의 심장부다. 세계 어린이 평화 포럼, 전 세계의 미래를 이끌 어린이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행사에서 김태연은 대한민국 대표 자격으로 무대에 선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녀가 선택한 곡은 화려한 기교나 세계적 언어가 아닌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한 한국어 노래, 엄마의 노래, 한 아이가 자신의 언어로 그리고 가장 순수한 감정으로 세계를 향해 건네는 평화의 멜로디는 그 어떤 연설보다 깊고 오래 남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의 여정은 뉴욕에서 멈추지 않는다. 파리 패션위크의 오프닝 무대, 고급 예술과 문화가 만나는 세계적 패션의 중심에서 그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닌 문화와 감성의 해석자로 초청받았다. 이후에는 베이징 국제문화제의 특별 공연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 아시아의 전통과 현대가 교차하는 그 자리에서 김태연은 동아시아 청소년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그리고 하노이 유소년 문화교류 프로젝트, 이름만으로도 가슴 따뜻해지는 이 프로젝트에서는 베트남 어린이들과 함께 노래하고 이야기하며 음악을 통해 언어 없이도 연결되는 감정을 나눌 예정이다. 세계 곳곳이 그녀를 기다리는 지금, 팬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질문이 번지고 있다. 그녀의 다음 행선지는 어디일까? 라는 호기심은 어느새 그녀는 왜 그곳에 가는가? 라는 질문으로 진화하고 있다. 태연이가 북경에 간다면 한중 문화교류의 상징이 될 거야. 하노이에 간다면 베트남 어린이들과의 교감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도 안 돼. 그녀는 어디든 가는 게 아니라 문화를 잇는 다리로 남을 거야. 이 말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다. 사람들은 그녀에게서 단지 다음 무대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시대의 가능성을 본다. 그녀가 도착하는 곳은 항상 무대가 되고 그녀가 머무는 순간은 늘 누군가의 마음에 남는 이야기가 된다. 그리고 지금 세상은 또 한 번 숨을 죽인 채 묻고 있다. 도쿄, 뉴욕, 파리, 베이징, 하노이, 그 다음은 어디일까? 그러나 정작 중요한 건 목적지가 아니라 그녀가 걸어가는 방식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 김태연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이름을 알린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세대를 넘어 마음을 건드리는 존재, 익숙한 것을 새롭게 느끼게 만드는 감각의 중심에 있다.
수많은 노래가 스쳐 지나가는 이 시대에 그녀의 목소리는 시간을 멈추게 만드는 힘을 가졌다. 그것은 기술로 완성된 음이 아니라 진심이 스며든 울림이었다. 그녀가 부르면 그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닌 누군가의 기억이 되고 한 시대의 감정이 된다. 어떤 이에게는 잊고 지냈던 추억이 떠오르고 어떤 이에게는 말로 전하지 못한 위로가 전해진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사람마다 다른 의미로 피어나는 살아있는 언어와 같다. 이정환 음악평론가가 말했듯 세상에는 수많은 가수가 있지만 마음을 치는 소리는 몇 안 된다. 김태연은 그 몇 안 되는 존재 중 하나다. 그녀는 화려한 퍼포먼스로 주목받기보다 가만히 마주 앉아 이야기를 건네는 듯한 목소리로 사람들의 내면을 두드린다. 그녀의 노래는 조용히 다가와 들리지 않는 상처에 노크하고 말보다 더 깊이 스며드는 공감으로 존재를 증명한다. 그리고 이 시대는 그런 노래를 기다려왔다. 분주하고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가끔은 단 한 소절의 진심이 수많은 말보다 더 강한 울림을 남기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김태연의 노래는 유행이 아닌 시대의 감정이 되고 언어가 아닌 마음의 공통분모로 존재하며 음악이 아닌 이야기의 형태로 기억된다. 그녀는 한 곡을 부르지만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떠올린다. 그녀는 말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해한다. 바로 그 지점에서 그녀의 노래는 시대의 언어가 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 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